라인홀드 니버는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고난과 조롱을 통해 하나님의 힘과 약함의 역설을 조명합니다. 일. 십자가에서의 조롱과 비웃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구 절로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조롱받고 비웃음을 당하는 모습을 설명합니다. 대제사장, 서기관들, 군인들, 지나가는 사람들, 심지어 강도들까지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며 조롱합니다. 일반적으로 신성과 왕권은 강함과 권력을 뜻하지만 예수님은 무력하고 고통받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힘과 약함의 역설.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고난받는 메시아가 있으며 십자가는 신앙의 신비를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힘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지만 기독교는 하나님의 힘이 사랑의 자발적 약함에서 온다고 가르칩니다. 십자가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약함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사랑과 자비를 보여줍니다. 삼. 하나님의 힘. 하나님은 창조주이며 세상을 질서 있게 유지하는 힘을 가지십니다. 힘 자체가 선하거나 악한 것이 아니라 힘의 사용 방식이 선과 악을 결정합니다. 인간의 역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대한 도전이지만 하나님은 결국 이 도전을 무너뜨리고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사. 무력한 그리스도. 인간은 완전한 힘과 선함을 겸비한 왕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무력한 어린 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무력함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모든 인간적인 힘과 권력을 넘어선 신적 구속의 방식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역사 속의 모든 권력과 정의를 초월하는 신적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오. 자비와 정의. 하나님의 심판. 정의는 인간의 반역과 죄를 제한하는 역할을 하지만 심판만으로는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심판을 넘어 회개로 이끄는 힘이며 이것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하나로 합쳐지는 신비가 나타납니다. 역설의 흐름. 역사적으로 기독교 신앙에서 하나님의 힘과 사랑 사이의 관계를 단순화하려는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메시지는 힘과 약함, 정의와 자비가 신비롭게 결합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기독교 신앙은 그는 다른 사람을 구원했지만 자신은 구원할 수 없다는 조롱 속에서 하나님의 신비를 발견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힘과 약함이 하나로 연결되는 역설입니다. 인간적인 논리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무력한 사랑의 힘이 하나님의 구속의 방식이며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를 완전히 드러내셨습니다.